재미로 풀어보는 와인 상식 퀴즈. 당신도 와인 소믈리에 자격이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 샴페인 riddling의 주된 목적은 무엇인가요? 1. 샴페인의 탄산을 증가시키기 위해. 2. 샴페인의 향을 강화하기 위해. 3. 병 안에 있는 침전물을 한 곳으로 모으기 위해. 4. 병의 알코올 농도를 높이기 위해. 정답 3. 병 안에 있는 침전물을 한 곳으로 모으기 위해. 2. Riddling 과정에서 샴페인 병은 어떻게 움직이나요? 1. 위아래로 흔들림. 2. 한쪽 방향으로 회전. 3. 천천히 옆으로 굴림. 4. 점진적으로 각도를 바꾸며 회전. 정답 4. 점진적으로 각도를 바꾸며 회전. 3. Riddling을 전통적으로 수행하는 사람을 무엇이라고 부르나요? 1. 소믈리에. 2. Cellar master. 3. Riddler. 4. Bottler. 정답 3. Riddler. 4. Riddling 과정에서 사용하는 특수한 나무 선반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1. Disgorging rack. 2. Pupitre. 3. Cuvée. 4. Drag rack. 정답 2. Pupitre. 5. 샴페인 제조 과정에서 2차 발효 과정을 처음으로 체계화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1. 돔 페리뇽. 2. 루이 파스테르. 3. 니콜라스 루이나르. 4. 마담 클리코. 정답 1. 피에르 페리뇽. 6. 샴페인 riddling 기술을 최초로 개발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1. 클로드 모엣. 2. 마담 클리코. 3. 장 레미 모엣. 4. 돔 페리뇽. 정답 2. 마담 클리코. 7. 바리끄란 무엇을 의미하나요? 1. 포도 품종. 2. 와인 제조에 사용되는 작은 오크통. 3. 와인의 맛. 4. 와인의 색상. 정답 2. 와인 제조에 사용되는 작은 오크통. 8. 국내 와인 생산의 주요 문제점 중 하나는 포도의 품질입니다. 이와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포도의 당도가 너무 높다. 2. 포도의 크기가 너무 작다. 3. 포도의 당도가 낮다. 4. 포도의 색깔이 균일하지 않다. 정답 3. 포도의 당도가 낮다. 9. 와인 생산에 적합한 토양의 특성은 무엇인가요? 1. 비옥한 부식토. 2. 진흙땅. 3. 석회석, 자갈, 모래가 섞인 척박한 토양. 4. 습기가 많은 점토질 토양.
정답 3. 석회석, 자갈, 모래가 섞인 척박한 토양. 10. 우리나라 와인 산업의 기술적 문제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1. 와인 병입 기술 부족. 2. 와인 라벨 디자인 기술 부족. 3. 와인 저장 기술 부족. 4. 고품질 와인 제조 기술 부족. 정답 4. 고품질 와인 제조 기술 부족. 11. 우리나라 와인 생산에 있어 토양의 주요 문제점은 무엇인가요? 1. 토양이 너무 건조하다. 2. 토양의 수분이 너무 많다. 3. 토양이 너무 산성이다. 4. 토양의 영양분이 부족하다. 정답 2. 토양의 수분이 너무 많다. 12. 다음 중 도사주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1. 샴페인의 탄산을 강화하는 것. 2. 당분이 섞인 와인을 추가해 단맛을 조절하는 것. 3. 샴페인의 산도를 높이는 것. 4. 병입 후 샴페인을 발효시키는 것. 정답 2. 당분이 섞인 와인을 추가해 단맛을 조절하는 것. 13. 척박한 토양에서 포도나무가 보이는 특징은? 1. 뿌리를 얕게 내린다. 2. 잎이 더 크게 자란다. 3. 뿌리를 깊게 내린다. 4. 열매 맺기를 포기한다. 정답 3. 뿌리를 깊게 내린다. 14. 우리나라에서 와인 생산에 적합한 토양을 찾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가요? 1. 해외에서 토양 수입. 2. 산기슭의 사질토 활용. 3. 인공 토양 개발. 4. 수경 재배 도입. 정답 2. 산기슭의 사질토 활용. 15. 토양의 주요 성분 중 가장 큰 입자 크기를 가진 것은 무엇인가요? 1. 점토 2. 실트 3. 모래 4. 유기물. 정답 3. 모래. 16. 토양의 보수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무엇인가요? 1. 유기물 함량 2. 입자 크기 3. 수분 함량 4. pH. 정답 1. 유기물 함량. 17. 토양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가장 먼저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무엇인가요? 1. 식물 생장 2. 기후 3. 미생물 활동 4. 인간 활동. 정답 2. 기후. 18. 우리나라 와인 산업이 국제적 경쟁력에서 밀리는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인가요? 1. 높은 생산 비용 2. 낮은 소비자 인식 3. 부족한 품질 관리 4. 제한된 품종 다양성.
정답 1. 높은 생산 비용. 19. 와인을 저장할 때 가장 적합한 환경은 무엇인가요? 1. 직사광선이 드는 곳. 2. 온도 변화가 심한 곳. 3. 서늘하고 어두운 곳. 4. 습기가 많은 곳. 정답 3. 서늘하고 어두운 곳. 20. 로제 와인은 어떤 방식으로 제조되나요? 1. 포도즙을 발효하여 만든다. 2. 레드 와인과 화이트 와인을 혼합하여 만든다. 3. 포도 껍질과 함께 발효한 후 껍질을 제거한다. 4. 포도를 찌고 발효한 후 숙성한다. 정답 3. 포도 껍질과 함께 발효한 후 껍질을 제거한다. 수고하셨습니다. 몇 문제 맞추셨나요? 15개 이상 맞추셨다면 당신은 소믈리에 자격이 있습니다. 문제는 계속됩니다.